어디 가십니까?
어, 달랏에 산사태가 나가지고 거기 달랏에 고립이 됐어, 구독자님이.
네.
그래가지고 여기 파노라마에 짐을 일단 맡겨놓으셨대. 오늘까지 맡기는 걸로 지불을 해놨는데 연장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 가고 있어.
네. 아, 그러면 나트랑으로 여행을 오셔서 짐을 여기 맡겨놓고 달랏에 가셨는데, 아, 그 지금 호텔에 가서 이제 좀 그런 소통을 해주시는 거네요.
응. 가셨는데 고립이 돼버린 거지. 그치? 연장을 좀 해드려야지.
<laughs> 아, 짐을 좀 더 맡기겠다고.
불안하니까.
Khách không lấy được thì cứ để riêng hành lý đó cho khách, khi nào khách quay lại thì em đưa hành lý, khách trả tiền thì em sẽ đưa hành lý.
Rồi, một ngày bao
Là 7 cái một ngày là 140.000 á chị.
140 ngàn.
Dạ.
Ok. Cảm ơn nha. 다 했습니다.
어떻게 연장이 된 거예요?
이게 이제 맡긴 짐이 오늘까지만 돈을 내놓으셔가지고 이거 손님들이 불안해 하셔서 와서 다시 확인을 하는 거다라고 하니까 괜찮다고 지네들이 보관을 하고 있고 오실 때 가져가면은 그 오버된 만큼 돈을 받으면 된다고 일단 안심하고 가시라고 얘기하네.
네. 아, 음, 이게 여행 오고 또 외국이고 하면 잘 모르기도 하고 하니까 불안하거든요.
응. 그렇지.
그렇죠.
동남아니까는 또 짐 안에 귀중품이 있으실 거 아니야.
맞아요.
그러니까는 많이 불안하실 것 같아. 근데 일단은 확인했으니까 뭐. 카메라에 담아놨으니까 괜찮겠지. <laughs> 고맙습니다.
아, 고생했습니다.